응, 엄마 밥 떠줄게, 밥. 응, 밥 떠줄게요. 자, 예주가 집어먹어. 아이, 잘 먹네. 또 숟가락 주세요. 밥 떠줄게요. 응. 자, 밥 여기 있네, 밥. 어. <laughs> 여보세요 하는 거야? <laughs> 여보세요. 맘마, 맘마, 맘마 먹어야지, 맘마. 응. 아이, 똑바로 먹어야지, 맘마. 자, 맘마. 에헤이. 맘마, 맘마. 응. 우와, 잘 먹는다. 맘마 맛있어요? <laughs>